안녕하세요. CSR 대 SSR 그리고 Next.js에 대해 발표하게 된 모던 애자일 사 기 홍동희입니다. 목차는 이 순서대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첫 번째는 CSR, 두 번째는 SSR, 그리고 Next.js, 그리고 마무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씨에스알은 client side rendering의 줄임말입니다. React랑 Vue 같은 single page application에서 사용되는 방법이고요. 클라이언트에서 웹페이지를 렌더링하는 겁니다. 모든 데이터 요청이나 routing을 서버가 아닌 클라이언트가 합니다. Client side rendering 과정을 설명해 드릴 건데, 일단 유저가 웹사이트에 요청을 하면은 그 컨텐츠 전송 네트워크라는 분이 HTML 파일과 제이에스를 사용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줍니다. 그 다음에 브라우저가 HTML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요. 그리고 자바스크립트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그 다음에 자바스크립트가 실행되어서 데이터를 위한 API 호출을 하게 되고, 사용자는 그 빈자리를 보게 됩니다. 태그만 볼 수 있습니다. 서버가 API 요청에 대한 데이터를 응답을 해서 주면 데이터가 placeholder 자리를 채우고 페이지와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좀 간단하게 보면 이렇게 그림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서버가, 어, 브라우저가 서버에서 렌더링이 되고 이제 자바스크립트까지 다 다운로드를 받고 나서야 상호작용이 가능해집니다. 이거는 저희 미니 프로젝트 페이지 실행을 시킨 다음에 페이지 소스 보기를 한 건데요. 이렇게 자바스크립트를 쓸 수 있는 링크랑 빈 div 태그만 주고 사용자는 이전에 아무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Client side rendering의 장점은 브라우저가 view rendering을 담당해서 서버의 부하를 줄일 수 있고 렌더링 이후에 빠른 상호작용을 제공하고 새로 고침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단점은 첫 페이지 로딩 속도가 느리고 검색 엔진 최적화에 추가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런 파일들을 작성해 주어서 따로 검색 엔진 최적화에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다음으로 server side rendering입니다. 서버에서 데이터까지 포함해서 페이지 구성을 마친 후에 브라우저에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페이지 이동이나 새로운 요청이 생기면 매번 다시 서버에서 구성해서 보내줍니다. 이거는 이제 전통적인 방식, 그 multi page application에서 쓰는 건데요. 그 자, 피에이치피나 제이에스피 그 옛날 쓰던 언어에서 이 방식을 사용하곤 했었는데요. 근데 왜 이게 더 좋게 설명하고 Next에서 server side rendering을 강조하냐면요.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좀 있으면 나오거든요. 일단 <laughs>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유저가 웹사이트에 요청을 하고 서버는 렌더링 준비를 마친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생성을 하고 브라우저가 에이치티엠엘을 즉시 렌더링합니다. 이때는 상호작용을 할 수 없어요. 그냥 볼 수만 있습니다. 그리고 자바스크립트를 다운로드 받고 유저가 이제 태그뿐 아니라 view 전체를 볼 수 있고 상호작용은 할 수 없지만 그 상호작용을 한 내용이 기록됩니다. 그래서 브라우저가 제이에스를 실행을 하면 상호작용이 가능해지고 전에 상호작용이 기록된 게 실행됩니다. 뭐 클릭이나 이런 이벤트 같은 게 실행이 되는 겁니다. Server side rendering은 일단 데이터를 서버에서 요청해서 받아오는 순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근데 이제 보여지는 건 이때부터 보여지지만 상호작용은 이때부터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티티브이라고 하고 얘를 티티아이라고 합니다. Time to view랑 time to interactive 사이에 시간이 길면은 사용자 경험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SSR 장점은 첫 페이지의 로딩 속도가 빠르고 검색 엔진 이제 로보트나 crawler 같은 그런 검색 엔진 최적화에 담당하는 crawler들이 HTML 태그의 description이나 타이틀 같은 거 보고 그 등록을 하는데, 그런 거 이제 여기서는 미리 다 해서 주니까 유리하고요. 페이지 상호작용이 없는 정적 페이지의 경우 어, 아주 좋습니다. 단점은 티티브이와 티티아이의 간격이 크면 사용자 경험에 안 좋고 페이지 이동 시의 속도가 느리고 요청이 많은 경우에 서버의 부하가 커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Next.js는 이야, 이게 딱 설명 보면은 아주 좋다고 설명하고 있는데 server side rendering, 정적 웹페이지 생성 등 어, 이렇게 하고 React 문서에서 권고하는 toolchain들 중에 하나로 언급할 정도로 아주 좋은 framework입니다. 대표적인 기능으로는 페이지 기반으로 routing, 그리고 사전에 렌더링 해주고 페이지별로 정적 파일을 미리 생성해두고 그 받아오는 에스에스지라고 하는 Static Site Generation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에스에스알이랑 CSR 장점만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고, code splitting을 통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소스 코드만 분할해서 받아오기 때문에 좀 빠릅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미니 프로젝트 app 닷 제이에스 파일인데요. 이렇게 페이지를 페이지별로 다 import 해오고 route도 이제 React Router 돔에서 import 해와서 이렇게 routing을 해주고 있는데, Next를 사용하게 되면 이 pages 폴더 안에 파일을 만들면 그 이름이 저절로 routing 경로가 돼서 만약에 그냥 슬래시로 들어가고 싶다 하면은 이제 index 닷 제이에스 파일을 만들고 거기 안에 페이지를 짜면 되겠죠. 그리고 about 닷 제이에스를 만들면 그 슬래시 about으로 갔을 때 거기에 보여지는 페이지를 만들 수 있고요. 이제 이분은 사공사 에러가 떴을 때 보여주는 페이지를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폴더를 만들면은 이렇게 movie 안에 동적으로 이렇게 괄호를 만들어서 하게 되면 동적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폴더 안에 index 파일을 만들면은 정확히 그 폴더 이름으로 routing 할 수 있고요.
다음으로 server side rendering, 검색 엔진 최적화에 대해 설명해 드릴 건데, 이거는 제가 강의를 보고 만든 영화 소개 사이트인데, 영화 데이터를 이렇게 fetch 요청을 보내서 받아와요. 이거는 이제 client side에서 렌더링하는 방식이에요. 이 영화 데이터를 클라이언트 코드 내에서 이렇게 호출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HTML 파일 소스 코드 양이 이거밖에 안 돼요. 검색 엔진이 좀 최적화가 안 되고 별로 안 좋아하겠죠? 근데 이제 서버에서 페이지에 props로 넘겨주는 비동기 함수 get server side props를 사용하면은 여기서 이제 데이터를 호출을 해서 server side에서 요청을 해서 그 페이지에 props로 넘겨줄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HTML 태그 안에 이 데이터가 다 들어가서 보내주겠죠? 그럼 이제 이렇게 영화 데이터가 전부 다 들어간 상태로 페이지를 보내주게 됩니다. 정리하자면은 이제 이 위의 경우에는 어떤 게 좋을까요?
메인 페이지에
이 위의 경우에는 server side rendering이 좋고 아래 경우에는 client side rendering으로 만드는 게 유리할 거예요. 발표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